오형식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일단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어요. 동사 뒤에 목적어가 있고요. 목적어의 해석은 으라고 늘로 해석이 돼요. 이것도 애들이 해석 잘 못하더라고요. 조사 붙이는 훈련도 좀 해야 돼요. 을를로 해석돼서 되는 경우가 있고 을를로 해석해서 해석이 안 되면 은는이가 라고 해석을 하셔도 돼요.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나온 아이를 목적어 뒤에 있는 아이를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데요. 목적어 을를 뒤에는요, 뭐뭐라고 뭐뭐스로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얘는 뭐뭐하게라고 번역이 됩니다. 형용사이지만 말이죠. 자, 그러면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의 엄마는 만드셨습니다. 나를 의사로. 아, 의로. 얘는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니까 오형식이죠. 밑에 볼게요. 나의 엄마는 만드셨습니다. 나를 케이크로. 안 되죠? 나에게 케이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형식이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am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렸어요. am은 문장 성분이 되지 못한다고요. 문장 형식을 따질 때 되지 못해요. 자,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전치사 명사구도 된다 그랬고요. 그냥 부사도 am이라고 했고요. 무슨 부사랑? 시간 부사랑 무슨 부사? 장소 부사는 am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돼 있는 친구들은 어, 잠깐 쉬고 계시고요. 안 돼 있는 친구는 한 일 분 드릴 테니까 답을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보기 문장을 오형식이라고 했는데요. 그들은 영화가 재밌다고 생각했습니다. 영화를 생각했어. 얘가 목적어고요. funny의 뜻은 뭐죠? 재미있는입니다. 목적어 뒤에 있는 형용사를 목적격 보어라고 했으니까 오형식이 되겠죠. 나는 나의 아빠가 화나시게끔 만들었습니다. 나는 만들었어요. 아빠를 화난, 화나게 라고 하는 형용사가 왔으니까 목적격 보어죠. 오형식입니다. 메리는 나를 셔츠로 사줬다. 말이 되지 않죠? 나에게 셔츠를 사줬다. 사형식이 됩니다. 우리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리의 새로운 강아지를 해피라고. 해피라고. 목적격 보어네요. 라고니까 오형식이죠. 모든 사람은 생각했습니다. 제임스를 멋진 코치라고. 라고로 해석됐으니까 오형식이죠. 나의 엄마는 나를 아름다운 드레스로 만드셨습니다. 아니네요. 나에게 드, 아이고 아니죠. 나에게 드레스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형식이죠. 그녀는 항상 아이들을 아이들을 유지시킵니다. 뭐하게? 아이들을 이라는 목적어 뒤에 바쁜, 분주한이라는 형용사가 왔으니까 오형식이 됐죠. In class는 am이 되겠습니다.
오형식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가 오는 형태를 공부해 보자고 합니다. 그러면 to가 온다는 이야기는 study가 되면 틀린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원형이 되면 틀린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나는 원했습니다. 그가 공부하기를. 그녀는 말했습니다. 내가 오라고. 나에게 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목적어 다음에 to가 되는 아이들이 되겠지요? 이건 이따가 다음 거 구 단원과 십 단원을 엮어서 다시 할게요. 방금 팔 단원에서 봤던 건 목적격 보어에 to가 되는 것을 봤다면 지금 우리는 목적격 보어에 원형이 되는 아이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원형이 올 수 있는 아이들, 원형이 오도록 해주는 아이들은 동사가 무슨 동사가 있다? 사역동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역동사의 뜻은 뭐뭐하게, 뭐뭐가 또는 뭐뭇을 뭐뭐하도록 시키다, 만들다, 하게 하다 이런 뜻으로 모두 해석되는 걸 사역동사라고 합니다. 사역동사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make, have, let 이라고 하는 사역동사들이 있습니다. 이 동사들이 오게 되면 목적격 보어에는 원형이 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일반적인 문법이 이제 원형이 오게 되는 거고요. 우리 지금 송절하고 봉명은 시험 문제를 조금 어렵게 내요. 지금 봉명중이 송절중보다 이번에 조금 더 어려웠어요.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 난이도로 따지면. 근데 두 학교가 동일하게 되는데요. 자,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능동인 경우에는 원형이 맞습니다. 하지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수동인지도 따지셔야 돼요. 우리 중학교 이 학년이지만 이걸 따지셔야 합니다. 수동인 경우에는 원형이 아니라 피피입니다. 는이 아니에요. 둘 중에 하나 선택입니다. 수동인 경우에는 피피가 정답이 되어지니까 이걸 골라주셔야 되는데요. 우리 교재에서는 거의 다 능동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한두 경우만 수동이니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볼게요. 사역동사는 목적어로 하여금 어떤 행동이나 동작을 하게 하는 동사이며 목적격 보어에 누구를 적는다? 동사 원형을 적는다. 하지만 하지만 make, have, let이 아닌 help라는 아이가 쓰이게 되면 help라는 아이는 목적격 보어에 누구도 추가된다. to도 추가되어서 이렇게 괄호쳐서 to를 처리해 놓게 된 겁니다. 나의 선생님은 내가 공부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될 때 to study라고 적지 않고 study라고 적습니다. 나는 네가 영어를 공부하는 걸 도와줄게 라는 거에서 얘가 준사역 동사니까 study도 되지만 to study도 된다 이거죠. 근데 밑에 문장을 보면 get입니다. 사역 동사는 사역 동사인데 make, have, let, help가 아니라 get이기 때문에 fix라는 원형이 아니라 무슨 fix가 쓰였다고요? to fix가 쓰이게 된 거죠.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원형이 되는 make, have, let, help 말고 우리가 팔 단원에서 봤던 동사들은, 팔 단원 잠깐, 이 동사들은 우리가 배우고 있는 사역동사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원형이 안 된다고요. 그럼 원형 아니면 뭘 적으면 된다고요? to를 적으면 되는 겁니다. 한 삼십 초 드릴게요. 무엇이 만들었냐? 너가 그렇게 생각하도록. 너를이라는 목적어가 있고요. 그 다음이 목적격 보어 자리인데 얘가 사역동사가 되니까 정답은 뭐가 된다? think가 되겠죠? 이게 요번에 봉명중학교 삼 학년에서 어렵게 출제된 또 문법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섯 개의 make랑 made를 줬거든요. 그 중에서 의미가 다른 하나, 진짜로 만들다 하나만 딱 넣어놨어요. 이해가 됐죠? 예. had, 시키다라는 사역동사죠. 그 다음에 목적어가 없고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사역동사일 때는 원형이 오면 되는 거죠. 테리는 let 만들었습니다. 내가 그의 가, 고양이와 놀도록 이렇게 됐죠. 사역동사가 있고 목적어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인데 이게 사역동사니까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그는 도왔습니다. 내가 페인트 칠하도록 집을 이렇게 됐고요. help의 목적어는 me고요. 여기는 목적격 보어 자리인데 준사역 동사니까 정답이 몇 개다? 두 개가 되는 거죠. get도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단어 make, have, let과 단어의 뜻은 똑같아요. 만들다예요. 그녀가 되고요. 원형이 오면 안 되고요. 그래서 get은 to가 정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 단원입니다. See, watch, hear, feel을 우리는 무슨 동사라고 한다? 지각동사죠. 자, 여러분들 지각동사랑 감각동사를 구별할 줄 아시나요? 감각동사는 뒤에 형용사가 보어로 온다. 즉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아요. 누가 온다고요? 보어가 오면 감각동사라고 합니다. 그럼 지각동사는 오형식 동사입니다. 그럼 오형식 동사니까 뒤에 누가 온다는 거예요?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 목적격 보어의 원형과 정답이 두 개가 돼요. 아이엔지가 오게 됩니다. 제가 는이라고 했지만 사실 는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중학교 때는 그냥 는으로 공부를 합니다. 원래는 는은 아니에요. 하지만 정답이 두 개로 고르라고 할 때 정답이 두 개가 됩니다. 자, 이거는 무슨 관계라고 이야기했죠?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능동인 관계라고 했죠? 그럼 무슨 관계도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수동 관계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럼 원형하고 아이엔지를 뭐로 바꿔야 된다고요? 피피로 바꿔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직 우리 책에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시험을 볼 기말고사랑 이 학기에는 이렇게 고르는 게 낼 수 있다. 기본적으로 see, watch, hear, feel은 정답이 누구랑 누구를 적는다? 무슨 원형과? 동사 원형과 또 현재 분사인 ing를 적습니다. 나는 봤습니다. 그가 걷고 있는 것을. 지각동사 목적어 원형. 지각동사 목적어 ing. 이렇게 됐죠. 밑에 문제를 혹시 안 풀어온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삼십 초 드릴게요. 자, 정답 처리가 이렇게 됐죠? 그러면 B는 B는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고 할 때 고등학교나 중학교에서 서술형으로 내면 이렇게 내는 거예요. 해석을 안 주고 단어만 쭉 배열을 해주고 그걸 순서 배열하세요. 할 때 so라고 주지도 않아요. see라고 줘요. see를 so까지 맞춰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서술형 문제로 등장을 하는 겁니다.